할아버지 고 양춘식 목사, 아버지 고 양용주 목사, 작은아버지 양치호 목사를 따라 삼 대째 목회를 이어가는 양진우 목사입니다. 화면 아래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돈 한 푼 안 들어요. 아, 어제는 진해공항에서 그 이륙하려고 하던 비행기가 불나버렸어요. 조금만 늦게 그 발견되었으면 어, 완전히 다 죽었을 거예요. 어, 그런데 무안공항에서 그 아까운 생명들이 이제 제주항공 비행기 안에서 어, 돌아가셨고, 이것이 계속 이어진단 말이죠. 아직 원인은 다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십이삼 내란 사건이 났고, 어, 전국이 불안한데, 어, 여기에는 뭐가 있을까? 근데 이제 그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에요. 에스겔 시대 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러니까 애굽 땅에서 종살이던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들을 그 가나안 땅에 이끌었는데 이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해요. 그 우상숭배 중에 몇 가지가 있었는데, 바알 섬기던 사람들, 아세라, 그 바알은 풍요의 신이죠. 아사, 아세라는 다산의 신. 그 몰렉 종교라고 있었어요. 몰렉 종교는 뭐냐면요, 그 인신공양. 자기 자식을 그 태워가지고 신을 기쁘게 하는 거라니까. 그게 인신공양, 인신공양. 인신공양. 이게 고대 근동지방에 굉장히 흥행이 있었습니다. 근데 마귀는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나타났던 그 마귀는요, 그 바로왕 때도 나타났었고, 그리고 그 후에 가나안 땅에 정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영혼 속으로도 들어왔단 말이죠. 자, 그러면 그 이 새 성전에 설치된 어떤 제단들에 대해서 우리 어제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 그 예루살렘 성전을 다 잃어버렸죠. 이제 잃어버렸는데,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하느냐? 그, 어, 남유다가 너무 가증스럽게 아까 그런 이런 짓을 하니까, 인신공격 같은 짓을 하니까 하나님이 이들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그리고 나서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뭘 보여주시냐면 한 그 파괴된 예루살렘 성전으로 환상 중에 그를 가게 해. 그를 가게 한 다음에 어떻게 했죠? 그 성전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러니까 니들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어라는 것이 에스겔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이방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 니들은 멸망당한다 그렇게 해놓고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는 그래도 내 자식들 내가 회복시켜야지. 성전이 회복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그 성전이 지금 오늘날 이스라엘 유대교인들이 생각하는 그 성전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메시아가 오셔서 이제 영적 이스라엘로 거듭나게 하는 영적 예루살렘. 그러니까 전혀 다른 거죠. 구약과 그 구약의 이 유대교인들이 믿었던 그러한 성전하고 건물 개념하고 신약 시대는 완전히 다르게, 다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에스겔이 사십 장부터 그 사십삼 장까지 어떤 내용이 나와요? 환상 중에 그 바깥으로 일곱 계단, 안으로 여덟 계단, 도합 열다섯 계단 쭉 올라가서 지성소를 보고, 그 다음에 다시 나오죠. 다시 나왔고 밖에 있었던 제사장의 그 방들을 보게 돼요. 두 칸이었죠. 굉장히 넓은 방들이었죠. 자, 그래서 이제 에스겔이 어디로 옮겨지냐면 일 절 봐봐요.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들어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아니, 한, 하나님이 환상 중에 에스겔을 그 예루살렘 성전 쪽에 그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그 돌아왔는데 그 어떻게 했냐면 그 문을 닫아버려요. 응? 그리고 나서 뭐라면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닫아두지니라. 아니, 이게 왜 그럴까? 그 이유는 과거에 이 남유다가 멸망당하기 전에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혔어. 그죠? 더럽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 꼴 보기 싫으니까 그 인간들 다시 들어오지 못하게. 응? 이때로부터 한 오백 년 정도 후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 에스겔 시대부터 한 오백 년 뒤에 예수께서 오셨을 때 뭐라고 하십니까?
사람들이 막 밖에 나가서 그 주님이 이제 오셨는데 다시 오실 때 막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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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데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아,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불렀지 않습니까? 나의 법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나를 따르지 않는 자라고. 그래서 이제 그게 뭐냐면 구약시대의 유대교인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응? 자, 그래서 이제 어, 제단에서 제사를 담당하는 제, 제사장들에게 이제 그 이 거짓 제사장들에 대해서는 하나님 딱 닫아버려. 못 들어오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참 제사장을 통해서 새롭게 내가 제사를 받겠다 이거예요. 그 얘기가 오늘 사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 이 제사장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응? 제사장은 그 구약시대 때는 거룩한 것과 속된 것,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정확하게 교육시켜줘야 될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가 스스로 거룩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예배 생활하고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송사해야 되는지, 어떻게 공의롭게 살아야 되는지 그걸 가르쳐준 사람이에요. 응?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는 혈통적 이스라엘로 그들을 그 거룩한 백성 삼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신약시대로 오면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로, 그러니까 장소적 개념이 아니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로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 꾸미잖아요, 주님께서. 응? 그러니까 구약시대 그들은 닫아버린 거야. 근데 이게 왜 그랬을까? 어? 하나님 왜 닫아버리고 그들을 보기 싫어했을까? 가증한 짓 하니까. 여러분 보세요. 육 절에 보니까 너는 반역하는 자. 이 반역을, 반역을, 반역하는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 절에. 이 반역하는 자. 이 반역하는 자를 뭐라고 합니까? 응? 이 육 절 끝에 보니까 반역한 자, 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라. 반역은 뭐냐면 가증한 짓이라는 거예요. 가증한 짓. 가증한 짓. 근데 이 가증한 짓은 뭐라고 했어요? 아까 우상숭배. 그 풍의 신 바알 쫓고 아세라 그 풍, 다산의 신 쫓고 그런 거에 넘어서서 이 인간들이 몰렉 종교의 인신공양까지 나온 거야. 인신공양.
마치 이 몰렉 종교를 생각하면요, 지금 우리 어, 일본 일본 아 일본 놈이라 그러네. 일본 사람들이요, 응? 일본 사람들이 어떤 그 고대로부터 해서 어, 중세 이후 근대까지 어떤 일이 있었냐면 히토바시라는 그 풍습이 있었어요. 히토바시라. 히토바시라. 이게 히토바시라, 이게 히토바시라죠. 히토바시라. 이걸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이제 좀 묵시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건 뭐냐면요, 이 사람들이 고대 때부터 해서 중세 근대 초반까지 이 사람들이 인신공양을 했어요. 인신공양. 뭐냐면 큰 공사를 한다든가 국가의 큰 대사를 치른다든가 요지됐거든. 그 그때 사람들 묻어버려요. 그리고 왕이 아프다든가 왕이 어, 신변에 큰 문제가 생기면 인신공양을 해버려요. 어, 인신공양. 사람들 막 태워 죽이든가 희생제물을 바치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의 제도가 일본 내에서는요, 십팔 세기부터 십구 세기에서 사라져. 근데 이제 제가 일제청산연구소 하면서 언제 어, 그게 사라지는데 언제 어느 시점이냐? 어, 조선반도하고 중국으로 침략할 때부터. 여러분 그 일본 그 저 만주 땅에서 이 마루타, 마루타 그 그리고 어 우리나라가 해방되고 나서 그 제일교포들이 돌아올 때 천구백사십오 년도 사월, 아 팔월 이십사일, 그러니까 해방된 지 한 구 일 정도 지났죠. 다시 돌아온다고 해갖고 우키시마호라고 있어요. 우키시마호. 우키시마호. 그게 이렇게 돌아오다가 그 배가 침몰돼. 그래서 이게 혹시 혹시 요거 히토 바시라 짓을 한 것은 아닌가 라고 추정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지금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사를 드리고 있는데, 나는 그 이 성경을 보면서 육 절에 반역하는 자, 가증한 일, 막 이렇게 보면서 몰렉 종교가 떠오르면서 이 고대의 인신공양이 생각나면서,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 나라도 사람한테도 그렇게 잔혹했는데 남의 나라 사람들한테 얼마나 잔혹할까요?
우리 자나깨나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일본 천황이 미국한테 항복하면서 우리나라에서 나가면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응? 다시 돌아온다고. 조선 사람들 역사를 금방 까먹는다고. 그리고 조선인한테 강제로 뺏은 땅이 한 절반은 돼요. 일본 사람들한테 명의를 옮겼잖아요. 해방 직후에 그 명의 우리나라 사람한테 돌아왔습니까? 절반? 이런 얘기 또 잘못하다 큰일 납니다. <laughs> 저 으슥한 골목에 사라지는 수가 있어. 아무튼 간에 이런 나는 육 절 보면서 너는 반역하는 자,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하나님은요 우상숭배도시라고. 이 귀신 들린 자들은요 인간에서 인간의 생각으로 이 인간의 판단으로 그, 어, 생각을 못한다니까. 왕이 힘들다든가 나라가 힘들면요 이거를 인신공격을 해버려. 그 더군다나 다른 나라 사람이 친인척도 아니고 뭐 까짓 거 그냥 그냥 막 마구 할 수 있지. 응? 여러분 이게 우상을 쫓아가지고 하나님이 오직했으면 성전을 그 재건했을 때 이제 기원전 오백 년경에 이렇게 뭐 미리 보여주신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복원됐을 때 문 닫아버려. 그리고 그 과거에 가증한 짓 한 놈들 다시는 그, 어, 들어오지 못하게. 이건 뭐냐면 하나님은 청산을 정확하게 합니다. 문을 닫아라. 일 절에서 이 절. 문 닫아라. 문 닫아라. 하나님은 그 과거에 더러운 짓 했던 그 제사장들에 대해서 문 닫아라. 청산을 정확히 하셔놨는데요. 청산은 뭐냐? 회개예요. 그 다음에 뭐를 주시냐? 우리에게 용서란 선물을 주셔요. 용서란 선물. 이게 기독교의 기본 구조예요. 물로 터지게 용서부터 나오는 게 아니야. 예? 하나님은 너의 죄에 대해서 정확하게 청산해라, 회개해라 이거예요. 회개해라 이거예요. 거짓 제사장들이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놓고요, 거기다가 그 내부에다가 엉뚱하게 갖다 놨어. 어? 그래서 오직했으면 칠 절 보면 나 기가 걸렸네. 자, 칠 절 봐봐요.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들을 데려오고. 이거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데요, 이방인을 데려다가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 피를 드릴 때에 어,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힘으로 그들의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는 것이 되었으며. 아, 아니 이방인들을 데려다가, 원래 레위인들만 제사장을 쓰잖아요. 그죠? 이방인들을 데려다가.
여러분 있잖아요. 자기 어떤 민족 정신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외세를 잘못 들여놓으면 정신까지도 그 빼앗기는데, 일제시대 때 있잖아요. 그 여러분 친일파란 말이 우리 조선 사람들이 만든 게 아니에요. 일본 놈들이 만들었어요. 친일파. 이, 이 말이 일본 놈들이 만든 게 일제시대 때. 왜 만든지 아세요? 독립운동한 사람들을 배일파로 구분해가지고 이 사람들한테는 땅도 분배 않고요. 이 사람들한테는 어? 그 근초 목피라고 했잖아요. 그 이 사람들은 풀채도 먹고 살게 했어요. 배일파는. 친일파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땅을 줬어. 그래도. 어? 그러니까 아무튼간에 이거 보면은 칠 절 보면은 난 자꾸 이제 이게, 이게 일제시대 오버랩이 되는 거야, 자꾸. 어? 그러니까 여러분 나라만 지키면요, 욕, 욕골 되는 거예요. 욕골 되는 거예요. 정신이 빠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직분, 직분도 빼앗겨요. 팔 절 봐봐요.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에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켜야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을 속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 십오 절을 보니까 이제 들러엎으셔. 문을 딱 닫아. 문을 닫아. 이놈들 못 들어오게 이제 딱 닫아. 저 귀신놈들 딱 문을 닫아. 그리고 거기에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또 어용 제사장들, 니들 하는 짓 보니까 완전히 저 그 몰렉 종교 섬기는 인신공양하는 인간들하고 니들 똑같은 짓 하는구나. 광장에서 외치는 거 보니까 도대체 내 말씀을 외치지 않는구나. 이러면서 어떻게 하면 십오 절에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들은 내 성소의 직분을 지켰은즉. 야, 그래도요, 이 레위 사람 제사장 중에 그래도 잘 지킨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가까이 나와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을 들되 내 앞에 서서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역사의 마지막 날이 되면요, 믿음을 볼 수 없대요. 너무나 핍박이 심해갖고 사람들이 배교하는 시대가 오는데, 그때에 주님은 지금은 모두가 다 왕 같은 제사장이잖아요. 신약시대 때는. 그래서 이제는 내게 가까이 나와 수종들게 하고 내 앞에서도 기름과 피를 내게 드릴지니라. 기름은 성령을 위하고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내다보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그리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거룩함을 유지하게 한다 이거예요. 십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내 성소에 들어오면 내, 또 내 상에 가까이 나와 내게 수종들어 내가 맡긴 직분을 지키되. 직분을 지키고. 십칠 절에 그들이 안뜰문에 들어올 때에나 안뜰문과 성전 안에서 수종들 때에 양털옷을 입지 말고 가는 베옷을 입을 것이니. 잘 아름답게 직분을 잘 지킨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어, 이, 제, 이 새로운 제사장들은 또 잘 신앙 지켰던 제사장들은 공의로운 사회를 만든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쭉 나아가게 됩니다. 이 그 인신공양을 했던 몰렉 종교를 섬겼던 그 가짜 제사장들, 아니 하나님께서 <laughs> 자기의 죄를 양한테 그 이 뭐야 그 이양을 해갖고 그 죄를 핏값을 어, 자기한테 바치라고 했는데, 당신께 바치라고 했는데 이 인간들이 한 짓이 뭔지 알아요? 사람을 갖다 바친 거야. 몰렉 종교에. 그 얘기예요, 여러분. 그 얼마나 가증스러워요. 자기 자식 막 불태워 죽이고, 어? 그 마치 막 그 이 일본 놈들 그 히토바시라, 응? 히토바시. 여러분 이거 잊지 마세요. 이 사람들 고대 그 고대 중세 근대까지 쭉 연구하다가 깜짝 놀라서 일본에서 그 문화가 사라졌어. 근데 언제냐면 조선하고 중국 침략한 이후부터 사라졌다니까. 그거 왜 이렇게 살육을 많이 하나 했더니 그 혹시 히토바시라가 아닌가라고 추정을 하는데 아니라 학자도 있고 기란 학자도 있고 뭐 하여간 나는 그 뭐야 이 성경만 갖고 얘기하는 거니까요. 마치 그런 것 같아요. 마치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예화였고, 어? 근데 참 제사장들에게 주실 상은 뭐냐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 만나주시고 재물과 영광을 또 주신대. 응? 그 참 제사장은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음으로 육신과 영혼이 다 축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눈앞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손 만대까지도, 그리고 물질적 축복과 아울러서 영적인 축복까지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헤맬 거 없어. 여러분 있잖아요. 하나님을 잘 섬기면은 복의 통로가 됩니다. 근데 이게 복이, 이 천민자본주의 복 끓으면 꼭 현찰을 생각하는데, 여러분 형통이란 것이 꼭 돈이 많아 형통합니까? 자식 새끼 돈 많아갖고 해외 유학 보냈더니 마약쟁이 돼갖고 돌아오면 그게, 그게 축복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제사장들에게 이제 그 예물을 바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돌려라, 더욱 영광 돌려라. 그래서 이 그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을 대접하면서 하나님 또한 그들에게 대접하는, 그 제사장은 일반 백성들보다 구약시대 때는요 더 가까이 노력을 많이 했어야 돼요. 모든 백성이 우상에서 떠나 하나님을 섬기도록 노력해야 되는데 이 인간들이 몰렉 종교로 인신공양을 해버렸네. 이 나쁜 놈의 새끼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의롭게 살도록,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도록, 특히 종교 지도자들은 헛소리하지 말고 좀 히토바시라 같은 꼭 그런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지는 안 죽어, 야 들어가갖고 막 응? 뭐, 뭐 구국결사대 뭐 가갖고 쳐들어가서 저거 다 엎어. 아 지는 왜 안 가? 아무튼 아, 구약의 제사장들이 그렇게 거룩했던 것처럼 신약의 왕 같은 제사장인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어, 반듯, 반듯하게 서는 오늘 설날 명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